안녕하세요. 약은약사에게 최약사입니다. 오늘은 피로회복에 아로나민 골드가 좋냐, 우루사가 좋냐에 대한 영상입니다. 요즘에 각 제품에 대한 설명 영상이 많아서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아직도 약국에 오셔서 피로회복에 아로나민이냐 우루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두 제품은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건 주요 성분만 잘 알아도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로나민 골드의 주성분은 비타민 B1의 활성형인 푸르설티아민입니다. 아로나민 골드 한 알에는 푸르설티아민이 50mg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B1인 티아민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티아민은 우리가 섭취한 음식을 우리 몸이 사용하는 에너지로 바꿔주는데 반드시 필요한 조효소로 작용합니다. 즉, 탄수화물을 사용하기 위한 대사 과정을 돕거나 또한 이 뇌 기능과 신경계를 건강하게 해주고 세포의 성장과 발달, 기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푸르설티아민은 티아민 중에서도 이 흡수율과 이용률이 좋기 때문에 체내 지속시간이 더 길고 뇌세포막을 통과하여 두뇌 및 말초신경계의 흡수가 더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로나민 골드를 드시면 첫째, 두뇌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면 두뇌 및 육체의 피로도가 상당히 심해지는데요. 이때 뇌를 통과하는 푸르설티아민을 드시게 되면 뇌의 피로도와 과부하가 낮아져서 우리 뇌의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지기능 및 감정 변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푸르설티아민에 대한 인지기능 및 감정 변화에 대한 연구도 진행되었는데요. 푸르설티아민을 투여한 환자들에게서는 인지기능 측면에서 증상이 어느 정도 개선되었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지 기능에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조적으로 영양제 개념으로 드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로나민 골드는 우리 뇌의 피로도가 높은 수험생, 직장인분들, 또한 조금이나마 뇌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푸르설티아민은 의약품에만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의약품은 약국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죠. 그래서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된 비타민 제품에는 푸르설티아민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푸르설티아민이 들어간 비타민 제품은 약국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제품인 우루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웅 우루사 제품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루사의 주성분은 UDCA입니다. 우루사의 주성분인 UDCA는 우리 몸에 존재하는 3차 담즙산입니다. 우리 몸에는 다양한 종류의 담즙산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UDCA가 차지하는 비율은 5% 미만으로 적은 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우루사를 복용하시게 되면 우리 몸속에 UDCA의 비율이 높아져서 다음과 같은 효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첫째, 간세포로부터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 체내의 콜레스테롤을 제거해주고 소장에 있는 나쁜 균의 증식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배변 활동을 촉진시켜줘 변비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 간에 있는 미세한 담도를 청소해줍니다. 두 번째로 간세포를 보호해줍니다. UDCA는 다른 나쁜 담즙산이 간세포를 파괴하는 것을 막아주고 간세포 내에 글루타치온 농도를 증가시켜 간세포가 산화적으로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비타민 B군인 티아민과 리보플라빈이 하루 권장 섭취량 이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피로감, 권태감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웅우루사는 평소에 술을 많이 드시는데 몸이 예전 같지 않고 만성피로에 시달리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그리고 다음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최약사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